어제 텐트까지 치고 그냥 잤는데 이게 바닥이 아주 뻘밭이에요. 뻘밭.
안에 물 고인 걸 보여줘.
아니, 이건 도저히 있을 수가 없어서. 아니, 비 온다 그래서 땅이 평평한 데를 일부러 찾아왔는데 돌밭 강가 앞 위험하니까 지금 그래서 얼룩소가 개고생 중이에요.
여기가 땅이 도중에 바닥에서 어디선가 물이 자꾸 타고 들어와서 이거 물이 너무 고여요. 그래서 수로를 팔라 했는데 하필 저희가 있던 장소가 움푹 파신 데라 수로를 팔 거면 저거까지 파야 돼요.
수로를 이렇게 팔려고 했는데 저기 여기까지?
저 멀리까지. 그래야지 알아서 자연 배수가 돼. 이걸로는 답이 없어요. 일단 차라리 절로 옮기고.
네, 그래서 텐트 옮길 거예요.
가자. 방포 사왔습니다. 33,000원. 겁나 비싸.
쌀 너무 많이 가져왔는데? 이게 몇 인분이지? 300g? 300g. 이만큼이면 되겠지? 양이 너무 적은가? 아무튼 이거 물을 불려서 1시 5분, <laughs> 1시 5분. 1시 30분까지 불릴 거예요.
물이 좀 빠지.
자, 오늘은 돼지고기 갈은 거랑 미나리, 솥밥 먹을 거예요. 일단 후추랑 눈대중으로 대충. 난 돼지고기 이렇게 해놨고 미나리도 손질해야 돼. 내가 재료를 다 과하게 가져왔나 봐. 몇 개는 찌개 넣어야겠다.
원래 그렇게 다 조사서 먹어?
조 사서 아니, 이거는 그 달래장이라고 솥밥에 양념장으로 쓸 거라서 조 사 놓는 건데. 그렇단다. 주는 대로 먹어.
조사할 거면 다 조사해야지.
불이 켜지니? 이렇게 물이 많이 들어간다고? 맞겠지?
나 손 씻고 와.
손 넣었나고? 지금 불 켜져 있다. 아, 대충 맞겠다. 됐어. <laughs> 돌도 씻어온 거야?
응.
대박. 치트키. 왜? 메가돔 나 진짜 완전 살 의향 있다니까? 이거 괜찮지 않니?
그니까.
아, 근데 솔직히 이 정도 가격대에 이 정도 크기의 텐트인데 내구성도 나쁘지 않고
내구성도 괜찮고, 피칭 하는 것도 나쁘지 않고.
나름 원터치잖아. 육각 쉘터는 우리가 써봤지만 너무 바람도 숭숭 들어오고 좁아.
좁아.
굉장히 자유분방하게 썰어졌는데 괜찮아. 입에 들어가면 다 똑같아. 뜸들여야 돼. 주걱으로 쓰면 되고.
아삭아삭한데 미나리가.
<laughs> 미나리가 너무 아삭한데?
김치라도 하나 먹어.
<laughs> 와, 맛없을 것 같나봐.
아니.
그래도 밥 자체는 성공적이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 된지 괜찮은데 맛이 없어도 맛있다고 해야 돼. <laughs>
맛있는 거? 너무 맛있잖아.
영혼이 없잖아. 먹기도 전에.
진짜 오랜만이다, 캠핑 와서 이렇게 먹는 거.
이런 건 오랜만이지. 그래서 내가 준비해봤어.
2시 반에 아침, 6시에 점심, 11시에 저녁 먹으면 되겠네.
응. 그럼 되겠다. 누나는 너무 풀어줄 생각하고 왔는데 땅이 이래서.
너무 심해.
응.
진짜 감당 안 돼.
내가 감당 안 돼. 그냥 흙탕물 그 자체가 될 것 같아서.
거의 여기서 놀면 씻겨내는 게 아니라 빨아줘야 돼, 애를. 애 앞발, 뒷발,
앞발 뒷발만 빨면 다행이야.
배 쪽이랑, 아우, 귀랑, 아우.
그냥 목욕시키는 거지.
백호야 덤보처럼 날아다녀라, 위로. 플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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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럭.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
다시마 먹게?
응.
난 너구리에 다시마 안 먹는데. 왜? 맛없어?
와, 엄청 비려. 한번 넣어볼래?
아니? 뱉었어?
우와, 그냥 생선 머리를 그냥 살아있는 거 그대로 깨문 줄 알았어.
내가 왜 먹냐 했잖아. 잘 주무셨나요? 백호 안녕. 백호 산책
가자.
가자. 내려오지 마. 기다려.
여기가 뻘밭이라 백호가 산책을 못해요.
야, 야, 기다려.
그래도 좀 해가 살짝 떴고, 이곳은 낚시 수영 금지고요. 그리고 레저, 수상 레저 금지 기간이래요. 이 뒤편으로는 자전거 도로가 지금 이렇게 나 있는데 자전거 이동량은 거의 없었고요. 비가 와서 그럴 수도 있구나. 이쪽 부지는 정말 넓은데 부각부각부각. 이렇게 넓은 곳에 저희밖에 없었습니다. 어제 그러고 어떤 차 빠졌던 데가 여기구만. 레카 오던 게. 아이고, 애 쓰셨네.
근데 비 오고 있지 않아?
비 왔어.
아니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비 안 오고 날씨 추울 때는 괜찮을 것 같기도 여기.
비 안 오면.
비 안 오면.
땅이 질지만 않으면.
그리고 여기 벌써 날파리 장난 아니야.
자, 이번 장소도 네이버 밴드에 업로드 하겠습니다. 엄청 좋은 노지예요.
비만 안 오면. 우린 비 와서 개고생했지만.
날씨 꼭 보시고 오세요. 여기 근처에 이마트 24랑 정육점, 카페 이런 게 다 근방에 있으니까 생각보다 주변에 뭐 없이 준비 안 하고 와도 괜찮은 장소? 그리고 용인에서도 가까운 편이고요.
아니, 여기 바람 안 불면 따뜻하다.
그러니까 따뜻하다니까.
그래도 반파 머리 뜨겁다. 머리 뜨거워.
그럼
그래도 반파는 아니야.
당신은 민들레 씨 같은 존재.
그거 뭔 말이야?
후불면 날아가는 모근을 가졌지.
우와! 아! 짜증나.
<laughs> 흩날려라 모근이여.
아! 야, 그게 지금, 여자친구한테 할 말이야?
괜찮아.
괜찮아.
탈모마저 다 받아들일 수 있어.
아,
나중에 결혼하고 머리가 다 빠지면 내가 아침마다 애정으로 뽀득뽀득하게 광내게 닦아줄게.
아니, 심어주면 안 돼?
예전에 나 구두 신을 때 구두 광내는 거 되게 좋아했거든.
구두 광내는 거랑 비교하지 말아줄래? 기분이 썩.
고르기만 하면 돼. 너는 물광, 불광. 물은 물 계속 <laughs> 적셔서 광내는 거고, 불은 한 번씩 불 질러주는 거거든.
야, 있는 머리카락마저 다 태우겠다는 거야? 근데 딱 봐도 뻘받친 게 보이지?
아니, 영상으론.
이게 맛있던 이유가 뼈가 갈비 그쪽이네.
응. 어, 그런가.
왜?
이것도 할 줄 알아? 똑똑한데?
내가 요리를 너보다 잘한다는 걸 잊었나 보지?
거의 안 하잖아.
원래 요리사는 집에서 요리 안 한댔어.
직업이 요리사세요?
아니? 그와 동급이라는 거지. 오늘 저희가 이번에 이제 반합을 새로 사서 그 민동? 그분께서 했던 반합에 그냥 고기 굽는 거 따라 해보려고. 맛있어 보였거든요. 벨루가가 유튜브 영상 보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웬만한 건 다 본 것 같은데 그거 보면서 뭐 여기도 가보자, 이것도 해먹어보자 이런 걸 참 많이 알려줍니다. 덕분에 저는 그냥 가자면은 가자는 대로 가고 먹자면 먹자는 대로 먹고 보통은 그래요. 요 대형 반합통, 이 반합 갬성, 얘를 자 이렇게 나는 요 세 덩이 정도는 됐고요. 여기에다가 매콤한 향을 내기 위해서, 그리고 스모키한 향을 위해서 훈연칩을 저희가 넣어 보겠습니다. 구매한 지 1년이 한참 더 된 훈연칩. 이러면 타나?
몰라. 어머, 타면 집에 가서 빡빡 닦아. 다시.
타는 게 리얼 훈연 아니야? 뚜껑을 안 닫아?
안 닫아. 연채로 익혔던 것 같은데?
그래도 닫아야지 잘 익는 거 아니야? 오늘 원래 화롯대 할라 했는데 사정상 지금 화롯대를 못 쓸 것 같아서 파워스탠드에다가 할 거예요. 오, 깜짝아. 근데 뚜껑 펑 하고 날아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해서 직접 가열은 안 하고 열기로만 고기를 익힐 겁니다. 근데 이게 알루미늄 반합이라 녹지 않나? 안 녹겠지, 반합.
아니 뭐야, 고장 난 거야? 파워 스토브? 가스 안 나오잖아. 새건 아닌 것 같은데. 고장 났네. 어디가 막힌 건가? AS 보내봐야겠다.
응, 그래야 되겠다.
야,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
다행히 과대불판은 아니구먼.
응. 조금 있다 고기를 조졌는지 맛있게 만들었는지 한번 지켜봅시다. 뭔가 항상 영상 찍기 전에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계획을 하고 오는데 정작 계획대로 된 적은 거의 없습니다. 이게 캠핑의 묘미지. 잘 되고 있는 거 맞겠지? 막 겁나 그을리는 거 아니야? 8만원짜리 반합인데?
야, 부수려면 빡빡 못 돼.
알루미늄이라 달아.
어. 달아.
빡빡 문대면. 근데 이거 압이 엄청 차겠지?
어. 어.
그치? 이렇게 하다 보면 압이 꽉 찰 거야.
어.
그러면 이제 내 쪽을 향해서 오겠지?
어.
내가 이제 월드컵 골키퍼처럼 탁 막으면 되는 거 아니야?
시끄러. 네, 빨리 빼.
Yes. 그래도
소리가, 응.
살짝은 좀 껴놓으면은 살짝만 그냥 톡 떨어지는 수준 아닐까? 어느 정도 압이 3개? 이러면 셀 거 아니야. 어차피 열기나 이런 게. 압이 너무 차나?
오, 입고 있는데? 되게 촉촉하게 될 것 같긴 하다.
나랑은 반대의 생각이네.
왜? 퍽퍽할 것 같아? 기름이 나가서?
완전히.
아, 그래, 그럴 수도 있겠다.
근데 그 사람도 그게 맛있어서 그렇게 한 게 아니라
응,
할 게 없어서, 도구가 없어서 그때 그렇게 하지 않았어?
맞아.
그래서 엄청 오래 걸렸다 했나?
어,
1시간은 걸릴 것 같은데.
그치. 빠르게 그린으로 전환해?
그것도 나쁘진 않지.
그치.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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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훈연 향은 입혔다.
오, 근데 뚜껑을 여니까 또 김이 엄청 나온다?
그래, 거기 뜨거운 건 계속 차니까. 왜 미련 남아?
다음에 일찍 할 때 해보자.
어.
얘만 익었어.
가에 있던 애만.
가운데는 거의 안 익고.
어. 근데 어떻게 가 쪽만 있지? 불이 직접적으로 가열이 되는 건 가운데인데? 썩 이해할 수는 없는데.
자, 그러면은 저희가 오늘은 반합 리뷰가 아니라 실은 훈연칩 의미가 있는가 없는가. 지금 요거는 훈연을 한 거고요. 훈연칩을.
<laughs> 칙소리 안 나!
이거는 안 한 겁니다. 좀 이따 저희가 먹어보고 훈연 향이 확실히 스모크한지 알려드릴게요. 처음부터 계획대로야 이거. 오.
어우야.
자, 이거 얘 한 번도 안 뒤집은 건데 이만큼 익힌 거거든?
미니 그릴을 사길 잘했다.
안 눌러붙어.
어.
어디 봅시다. 한번 익었나 볼까요? 오. 자, 먹어보자고.
바꿔줄게. 참소스 매니아. 자, 첫 잔 따라줄게. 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떼줘?
응.
아니, 배추.
아, 재밌다, 재밌어.
다사다난하다, 다사다난해. 숟가락으로 해. 또 쭉쭉 흐른다. 밥 양이 6명이 아니라 8명이 먹어도 될 것 같아.
오늘은 진짜 진수성찬이다.
만족스러워?
아, 반찬이 몇 개야? 원래 우리 일첩반상인데.
먹이는 것 같다.
저희가 영상을 항상 찍고 있을 땐 멀쩡하다가 찍는 도중에 사건, 사고.
야!
아, 이 미친 게, 미친 게. 아, 미친 게. <laughs> 야! 그거야! 너 간식 다 처먹을 거 다 처먹고 사람 것까지 뺏어 먹으면은 나는 뭘 처먹어야 돼?
난 너
밥 좀 마음 편하게 먹자.
백호 와중에 오늘 먹은 거 사슴 정강이 뼈잖아.
<laughs> 오이, 오이, 오이. 와, 아, 진짜 저거 식탐 어떡해. 누구 닮아가지고.
응, 개주인. 주인.
이러고 너도 시원하게 해주면 대박인 거야.
어닝을 거둘까?
<laughs> 너무 아파.
잘했어. 아니, 오늘 비가 안 온다 했는데 지금 아침 먹고 철수하자고 했는데 소리 들리시나요? 아, 우박이에요, 우박. 비도 아니고 우박. 또 이번엔 비네. 비와 우박을 번갈아 가고 있습니다. 이게 우박이에요, 우박. 어이가 없네. 아, 리얼 우중 캠핑 재밌게 즐기네.
재밌는 거 맞지?
<laughs> 어닝 접었다가 급하게 다시 폈어요.
어떡해?
날 달라고. 뒤로 왔다.
왜 커? 왜 커, 저리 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근데 지금 애기 태어난 잘 안 진짜